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당류에 대해 소비자가 흔히 하는 오해와 진실이라는 주제로 배재대학교의 김정현 교수님과 함께 팩트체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는 먼저 교수님, 제가 설탕 중독, 당류 중독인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제가 오늘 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체크리스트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항목이 세 가지 이상에 해당되시면은 우리가 중독을 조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설탕 중독 체크리스트 첫 번째입니다. 신맛 나는 과일보다 단맛 나는 과일을 좋아한다.
네, 저는 좋아합니다.
네, 두 번째, 스트레스를 받으면 초콜릿 같은 단 음식을 꼭 먹는다.
음, 저는 초콜릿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어요.
네, 한 가지 지금 선택하셨고요.
네.
세 번째, 배가 고프지 않는데도 버릇처럼 음식을 찾는다.
저는 고파야만 <laughs> 음식을 찾습니다.
네, 네 번째, 주변에 항상 과자, 초콜릿 등 당이 풍부한 음식이 있다.
제 주위엔 아무것도 없네요.
네, <laughs> 다섯 번째, 항상 다이어트를 하는데 눈에 띄는 효과가 없다.
음, 일단 저는 다이어트를 안 하기 때문에요.
네, 여섯 번째, 빵, 면, 떡 등을 배부를 때까지 먹는다.
음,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체크리스트에서도 한 개밖에 선택을 안 하셨기 때문에 설탕 중독 아닌 것으로 판명됐습니다.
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한번 셀프 체크 해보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일단 제가 당 중독은 아니라고 하시니까 굉장히 기쁘면서도, 하지만 제가 당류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오늘 이 시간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됐어요.
네, 맞습니다. 당중독이시라고 나오신 분들은 좀 걱정이 되시고요. 또 당중독이 아니라고 해서 또 안심하시면 안 되지요.
네.
예, 당은 사실 우리가 아는 듯 하지만 잘 모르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당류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하는 우리 미션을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당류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무설탕 식품은 당류다, 아니다. 한번 맞춰보시죠.
설탕이 없다는 뜻이니까 아니다.
네, <laughs> 네, 무설탕 식품은 설탕이 아니라는 거지 당류가 없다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네.
아마도 당류 식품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렇게 무설탕 식품이라고 표현한 경우는 설탕은 안 들어있지만 대신 단맛을 내는 당류들, 올리고당, 자일리톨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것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자일리톨은 저도 잘 알고 있는 성분인데요. 충치를 예방하는 성분 맞죠?
네, 맞습니다. 자일리톨 많이 익숙해 하시는데요. 자일리톨 외에도 솔비톨, 만니톨 같은 경우는 모두 당 알코올로 단맛을 내기는 하지만 열량과 당지수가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 질문 가볼까요?
네.
네, 무가당 식품엔 당류가 있다, 없다.
음, 당이 첨가되지 않았으니까 저는 당류가 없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많이들 헛갈리시는데요. 무가당은 당을 첨가하지 않다는 의미는 맞습니다.
네.
그렇긴 하지만 원래의 식품에 당이 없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 네.
아마도는 천연당이 들어있는 식품일 가능성이 높고요. 거기에 더 추가로 당을 첨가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헛갈리시지 않으실 수 있으시죠?
네.
네, 세 번째입니다. 올리고당은 당류가 맞다, 아니다.
제가 계속 틀리니까 사실 좀 자신은 없어지는데요.
네. <laughs> 네네.
올리고 당이니까 당류가 맞지 않을까요?
네. 네, 어떡하죠? 안타깝게도 또 틀리셨습니다.
아하, 네.
올리고당은 단당류가 세 개 이상 결합한 당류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당류는 단순당과 이당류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아니다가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다음 질문입니다. 가공식품이나 요리에 첨가된 당류를 하루에 백 그램가량 섭취하는 것은 적당하다, 과다하다.
일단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각설탕 하나가 약 한 삼 그램 정도 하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은 약 서른세 개를 섭취한다는 거니까 이건 좀 과하지 않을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각설탕 하나에 삼 그램을 쳤을 때는 삼십삼 개이기 때문에 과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눈에 보이는 당류입니다. 우리가 식품 안에 숨어져 있는 당류가 많기 때문에 한국인의 당류 섭취는 백 그램보다 높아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하루 권장량을 백 그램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백 그램 안에는요, 지금 말씀하신 각설탕과 같은 첨가되는 당의 경우에는 오십 그램 정도를 의미하고요. 그 안에 숨겨져 있는 당, 천연당을 포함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십 그램, 오십 그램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설명을 해보면 각설탕 하나에 삼 그램이니까 우리가 첨가되는 당은 몇 개가 맞을까요? 십칠 개 정도로.
네.
그리고 스푼으로 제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우리가 밥 숟갈을 치는 큰 스푼, 테이블 스푼이라고 하는 그 숟가락에는 설탕이 십오 그램 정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세 숟갈 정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사카린은 당류다, 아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에는 사카린이 무척 달았던 것으로 <laughs> 기억이 돼요. 그래서 저는 당류다.
네. 아, 또 틀리셨습니다.
아,
네, 사카린 단맛을 많이 기억하고 계시는데요.
네.
단맛이 낸다고 전부 당류가 아닌 것을 사카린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겠지요. 네, 단맛이 난다고 모두 당류는 아닙니다. 사카린은 단맛을 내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따라서 열량은 작지만 우리가 가공식품 안에 들어있는 사카린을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요. 마지막 질문은 꼭 맞춰주셨으면 합니다. 가공식품의 포장지에 쓰인 영양성분표를 보면 당류 함량을 알 수 있다, 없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제 웃음의 의미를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구매하면서 봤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당 성분이 표기가 돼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너무 잘하셨는데요. 사실 영양 정보라고 하는 것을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쉬운데요. 식품을 선택할 때는 영양 정보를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양 정보에는 당류 함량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에 필요로 하는 것을 백 그램으로 권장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만약에 지금 선택하는 식품 안에 당류가 삼 그램 이렇게 표시되어 있다면 하루에 필요한 백 그램 중에 삼 그램이니 몇 비, 몇 퍼센트를 우리가 섭취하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을까요?
삼 퍼센트죠.
네, 맞습니다. 삼 퍼센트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영양 정보를 보는가에 따라서 당분의 성분을 알 수 있고 함량을 알 수 있는 아주 똑똑한 건강한 소비자, 선택자가 될 수 있을 것.